저희가 다 엄마 아빠는 되어줄 수는 없지만 평생 이모가 되어줄 수는 있잖아요.
이 아이를 이제 평생 <laughs> 책임져야 된다 책임감과 새로운 아이를 만났다는 기쁨 다 있었던 것 같아요.
이 활동에 있어서 주도권은 우리가 가진 것이 아니고 그 아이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이 저한테 굉장히 와닿았어요.
이 단체가 활성화가 이렇게 빨리 된 거는 한마음이 되셨구나.
오이 패밀리는 오병이어 패밀리라는 뜻인데요. 어린이와 후원자가 함께 자라면서 천국 문화를 만들어가는 단체예요. 가정의 달을 맞아가지고 갈비를 판매하게 되었어요. 이 수익금으로 아동 양육시설에 있는 아이들에게 갈비를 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구독자들에게 말씀을 드렸더니 어, 혼자 좋은 일 하지 말고 계좌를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놀랍게도 일억 오천만 원이라는 돈이 모여서 전국 아동 양육시설에 있는 아이들을 다 먹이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이 오이 패밀리 사역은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후원들이 되고 정말 마음을 나누고 진심을 나누는 사역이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정말 제가 직접 나서야 되고 가야 되고 정말 동참을 해야지 되는 거잖아요.
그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저 또한 너무 기뻤다는 생각이 드니까 아이들이 저에게 좀 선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오이 패밀리가 와서 이렇게 푸름치니까 아이들이 얼굴에 나타나잖아요. 아이들이 마음이 기쁘지 않으면 웃을 수가 없어요. 저 웃잖아요. 그건 기분 좋은 거예요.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셨는데 선물을 정말 정성스럽게 포장을 하셨고 아이마다의 손편지를 다 쓰셨더라고요. 진정성 있게 우리 아이들을 대해주셨고
기관은 사실 단체로 선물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원하는 것을 써내고 이모들을 연결시켜서 정성껏 포장도 하고 또 손편지까지 써서 아이들에게 보내고 있어요.
엄청 떨리고 긴장되고 설레인 마음이 컸었거든요. 또 기관에서 그 아이를 만났던 그 순간이 아직도 저와 신랑 마음속에 깊이 남아 있습니다.
내가 얘가 요만큼 크기까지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얘가 보자마자 이모 이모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음. 아이를 낳았을 때 그 기쁨하고는 다르지만 그 기쁨하고 비슷했어요. 보호 종료가 되면 의지하고 싶거나 물어볼, 신뢰할 수 있는 어른이 얘들은 그 부분이 없어서 이렇게 힘든 경우가 많다. 그래서 든든한 신뢰할 만한 어른이 되어주자. 그게 소망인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무언가를 해줄 수 있을까? 무언가를 내가 줄 수 있는 사람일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가니까 제가 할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오히려 아이들이 <laughs> 저한테 먼저 다가오고 너무 그 시간이 정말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행복하게 지냈고.
보육원을 나와서 혼자 이렇게 자립해야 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가이드라인도 많이 필요하구나라는 걸 이번에 또 많이 알게 돼서 지속적인 관심이 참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매년 제가 만났던 그 아이들을 이 어린이날에 다시 한 번 더 만나러 오는 게 지속적으로 되고 그 아이들의 삶에 실제로도 나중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모 삼촌이 되는 게 어, 저희 비전입니다.
우리가 직접적인 사랑과 헌신을 하는 것이 아이들의 기억에 좋게 남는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기쁘게 또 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립 청년들과 얼굴도 보지 않은 상태에서 카톡으로만 주고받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둘 다 서로 굉장히 어색하고 또 청년들도 마지못해서 이렇게 대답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꾸준히 또 이렇게 밥상 안부를 묻고 그러면서 그 청년들이 마음이 열리는 것을 느꼈던 순간이 있어요. 근데 그 순간은 굉장히 감동적이었고요. 저희가 좀 더 오랜 시간을 같이 하면서 진정성이 있는 그런 관계로 만들어가고 저희들이 잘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오이패밀리는 확장이나 프로그램에 초점을 두지 않아요. 오이패밀리 시작도 계획으로 시작한 것이 아니고 사랑하는 마음이 모여서 자생적으로 만들어졌어요. 지금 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해가 거듭할수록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있는 것을 보면서 더욱 성숙한 프로그램으로 성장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용기를 내어보세요. 하나의 울타리가 되는 것이 쉽진 않겠지만 그 안에 많은 보물들이 숨겨져 있답니다.
어, 너무 즐겁습니다. 고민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 함께 한다는 그 자체가 너무 귀한 것 같아요.